자, 이캐시 지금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지금 주봉 기준인데 이게 일봉 기준으로도 나오기 힘든 건데요. 지금 보시면은 가격 저점이 이렇게 내려갔는데 RSI상 지표상 저점이 이렇게 올라간 상황입니다. 이거는 전형적인 상승 추세 전환 시그널인 상승 divergence라고 부르는데 보통 1시간, 4시간 divergence도 강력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캐시의 경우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캐시 역사상 처음으로 이렇게 주봉상 상승 divergence가 지금 컨펌이 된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일봉 기준으로 봤을 때 저점부터 이런 식으로 ABC 상승이 앞으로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는데, 다만 지금 바로 진입을 하기에는 비트코인이 꺾이면서 이런 다른 알트코인들도 이전 저점 이탈하는 충분한 하락이 나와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차피 앞으로 이렇게 ABC 상승이 간다라고 했을 때 이 이전 추세라인 상단, 이 추세라인 선까지는 A 파동이 반등이 나오는 걸 확인을 해주고, 그 반등에 대한 조정이 왔을 때 그 조정의 저점 부근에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이랑 다 같이 안전하게 진입을 해볼 예정이고, 자, 그렇게 되면 손절은 당연히 이 A 파동의 시작이 아니게 될 때, 즉 이전 저점에서 손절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사실상 분석이 틀려서 손해보는 크기보다 분석이 맞았을 때 얻게 되는 수익이 압도적으로 큰 상황이고, 그게 제가 매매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손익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손익비가 엄청 좋은 자리가 이제 곧 나와준다라는 거고, 저희 소통방에서 대기 중인 매수 타점이 이제 곧 나와준다라는 건데, 자, 근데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면 너는 돈 받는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까지 다 알려주냐 라고 일단 이게 공짜니까 의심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일단 저희 카카오톡방 인원이 1500명 인원이 꽉 찬 방이 지금 두 개가 있고요. 지금 마지막 방에는 지금 200분 정도 들어와 계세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 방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방을 더 개설할 생각은 없습니다. 근데 이게 저희가 굳이 이렇게 소통방에 들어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간단합니다. 이건 결국 주식처럼 누군가가 많이 사주면 가격이 올라가는 시스템이고요. 누군가가 많이 매도를 하게 되면 가격이 내려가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 저희 방 인원이 지금 대략 3,000명 정도 있잖아요. 저희는 그 한 분 한 분 담당해주시는 담당자가 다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 시드를 어느 정도 미리 다 체크를 해놓기 때문에, 예를 들어 우리가 특정 코인 비중 몇 퍼센트만큼 들어가세요 라고 신호를 드렸을 때 그 코인에 얼마만큼의 매수가 들어가면 그 코인 시가총액과 비교했을 때 그래도 몇 퍼센트 상승 정도는 나와주겠다라는 걸 저희가 대략 알고 가는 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미 이때부터 저희 방에 계신 분들과 그렇지 않은 분들의 정보의 비대칭성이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고요. 그 순간 당연히 유리한 쪽은 정해지게 되는 거예요. 물론 이 수급을 안다라고 해가지고 100% 수익이 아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기술적인 자리를 보는 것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도 코인 바닥에서 꽤 잘하시는 트레이더분들이 모여가지고 지금 이렇게 팀을 만들게 된 거고요. 저희 또한 더 확실한 수익을 위해서 저희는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면서 이렇게 다 같이 매매하는 시스템을 만들게 된 거예요. 이런 걸 돈 받고 해주는 게 뭐예요? 바로 은행에 있는 펀드죠. 불특정 다수의 돈을 한 곳에 몰아서 운용을 해주는 건데, 아직까지 이 가상자산을 일임해가지고 운용을 해주는 거는 우리나라에선 법적 제도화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추후 2025년도 25년도에 법적으로 좀 안정화가 되면은 저희가 가상자산 운용사를 국내 최초로 설립할 예정이고요. 그 전까지는 이렇게 무료로 운영이 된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일단 더해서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최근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었던 내용 먼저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6월 19일 월요일 새벽 1시에 제 번호로 숫자 7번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답장 남겨드렸고요. 플로우 추천드렸고, 보시게 되면 진입가는 600원, 그리고 익절가 720원, 손절가는 577원, 짧은 손절 라인이라서 손익비가 좋기 때문에 비중은 100% 비중으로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매수 근거 보시게 되면은 저점에 손절 짧게 잡고 첫 파동에 피보나치 되돌림 0.618에 진입하겠습니다. 매수 시에 손절가, 익절가 설정 바랍니다 라고 신호 드렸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저점부터 상승한 이 파동이 하나의 파동이라고 봤을 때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 피보나치 0.618, 피보나치 0.618 부근 딱 600원 부근에서 매수를 드린 거고요. 조금 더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19일 새벽 1시 이때쯤에 문자를 남겨주신 거고, 저는 20일 오전 8시 이때 신호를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매수가 600원이었으니까 당연히 뭐 이날이든지 그 다음날이든지 매수는 됐을 거고요. 자, 그리고 4시간 봉으로 익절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때 기준으로 추세를 만들면서 하나의 하락 파동이 나왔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파동에 대해서 피보나치 되돌림 0.382, 0.382 부근인 720원대 매도를 걸어 놓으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솔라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20% 정도 다들 수익을 가져가신 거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플로우 코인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최소 300% 수익 이상까지 홀딩을 해볼 만한 자리에서 들어갈 예정이고, 다 같이 지금 대기 중이니까 지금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매수 매도 손절가까지 다 떠먹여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잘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여기저기 유튜브 보시면서 무리하게 진입해가지고 손해만 보지 마시고요. 앞으로 들어갈 이런 타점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뭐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부담없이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저희 소통방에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꼭 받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차트 보시게 되면은 어찌됐든 이제 내년에 있을 4년 주기로 오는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지금 코앞에 두고 있는 상황인데, 자, 그 말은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앞으로 한동안 상승장이 나와준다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예전에 했었던 몇 프로 뛰기 단타 타점이랑은 느낌이 다를 거예요. 아무래도 상승장 초입에 잡게 되는 타점이라서 최소 100%에서 200% 수익까지 홀딩을 해볼 예정이고요. 말씀드린 대로 상승장의 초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에서 가격이 오랫동안 머물고 모든 사람 다 태우고 올라가 주지는 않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보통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는요, 가격 조정을 급하게 주고 급등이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그 찰나에 저희는 매수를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더더욱 평소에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는 분들이 아니라면 저희랑 같이 소통방에서 대응을 받으시는 게 좋다라는 거고요. 이 가상화폐라는 것조차 우리가 몰랐을 때 갑작스럽게 우리 삶에 다가왔었던 저번 불장의 느낌이 아니라 현재 가상화폐 산업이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는 지금 이 시점에서 앞으로 다가오게 될 다음 불장에서는 당연히 알트코인들도 이전 고점 충분히 넘어줄 거고, 이캐시 같은 경우에도 이전 역대 고점 약 0.4원 부근까지만 다시 올라가 주더라도 지금 가격에 대략 13배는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계좌 대비 1000% 이상의 수익을 무난하게 가져갈 수 있는 자리가 앞으로 나와준다라는 거예요. 더군다나 밈코인인 시바이누 시가총액의 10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 시가총액이에요. 보시면 이캐시는 5,700억 수준인데 시바이누는 5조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추후 불장에 똑같은 매수세가 들어오더라도 최소한 밈코인인 시바이누보다 10배는 더 수익적인 코인이라는 거고요. 심지어 다가오는 다음 불장에서는 저항이라는 게 없어요. 천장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지 아무도 모르는 상태고, 분명히 어마어마한 상승 퍼포먼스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잠재력과 명분이 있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근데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어차피 안 할 사람들은 안 해요. 결국 나중에 다 올라갔을 때 이 이캐시라는 코인이 지금 0.02원부터 나중에 1원대를 찍고 2원, 3원까지도 결국 올라갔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후회하실 분들 분명히 지금 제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도 많으실 텐데, 그래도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행동하고 실천하고 있는 저희 같은 사람들이 나중에라도 이렇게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차피 이게 모두가 다 사이좋게 수익 볼 수는 없는 시스템입니다. 자, 그러니까 적어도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최소한 저번 불장을 경험을 해보셨다라고 한다면 똑같은 실수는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리고 잠깐 비트코인 차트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일봉상 가격 고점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일봉상 RSI 지표는 계속해서 이렇게 내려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승도 언제 꺾여서 내려갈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해서 아무거나 막 올라타지 마시고요. 웬만하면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 대응 다 같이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이 되곤 있지만 영리 목적으로 운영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더분들이 대응을 해주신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럼에도 간혹 가다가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도 연락이 없냐라면서 1시간 단위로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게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하루 10명씩 하루 10명씩 끊어가지고 대응을 해드리고 있어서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요. 보통 그 다음날까지는 다 연락을 드리고 있어요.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저희가 담당자 배정해가지고 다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정도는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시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인 게, 지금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을 쉽게 쉽게 넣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결국 그렇게 혼자 하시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분들, 학생 또는 주부분들이신데 늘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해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아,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가지고 아프면은 혼자서 스스로 수술을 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근처에 있는 병원의 의사라도 찾아가시는 게 당연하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최소한 챙겨 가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본인이 지금 물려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떤 코인으로 내가 수익 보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저희 소통방 들어와서 나갈 때까지 그 모든 과정에서 일체의 금전 요구 절대 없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그러시면은 그냥 그때 가가지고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수익까지 더 챙겨가 보셨으면 합니다.